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현아입니다.
헬로트레킹의 정후. 오늘은 저희가 11월의 산이죠. <laughs> 두타산으로 왔습니다.
두타산에 왔습니다. 와.
두타산 중에서도 오늘은 베틀바위를 보러 왔어요. 저 앞에 저게 베틀바위 같은데, 와, 벌써부터 <laughs> 장난 아니에요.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되는 만큼 오늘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네. 날씨가 좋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멋진 view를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아서 저희가 좀 일찍 출발해서 지금 현재 시간이 7시 37분. 그래서 좀 일찍 올라가서 사람 없을 때 최대한 많이 담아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출발!
출발하시겠습니다. 오늘의 교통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버스 이용 시 동해 종합버스터미널에서 버스와 택시를 이용할 수 있고, 기차 이용 시 동해역 KTX역에서 버스와 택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릉계곡 매표소에서 나오는 버스 시간표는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를 해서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무릉계곡 주차장은 넓은 편이지만 주차비가 있고, 무릉계곡 매표소에서도 입장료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화장실, 식당, 그리고 편의점 등이 있습니다. 다만 아침 7시 반은 돼야 오픈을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코스는 무릉계곡 관광안내소에서 출발해서 산성길을 돌아 무릉계곡 관광안내소로 돌아오는 약 6km 코스가 되겠습니다. 총 상승고도는 약 553m, 총 하강고도는 약 554m가 되겠습니다. 베틀바위 삼거리부터 수도골 삼거리까지는 꾸준한 오르막길이 이어지고 코스 간 깔딱고개가 몇 군데 있지만 안내 표지판과 길 정비가 잘 되어 있어 위험한 구간은 없습니다. 이번 코스는 산성길 전체적으로 볼거리가 많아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둘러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도골 삼거리 이후부터 하산길이 시작되는데 경사가 완만해서 스틱이나 안전장비 사용은 각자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매표소에서 바로 나오시면은 신선교란 다리가 있고요. 그 다리를 건너면 갈림길이 나옵니다. 베틀바위로 올라가시는 분들이랑 삼화사 쪽으로 올라가시는 분이 나뉘는데 저희는 오늘 베틀바위를 올라갈 예정이니 좌측으로 갈 예정이에요.
오늘 A, B, E, D.
A, B, E, D.
여기서
A, B, E, D. 이 길은 동해시와 산림청이 공동 산림으로 조성한 곳이래.
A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제 A 코스로 먼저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A 코스는 베틀바위 전망대까지 가는 구간인데 1.5km 구간이고 편도로 1시간 정도입니다. 잠깐만, 시속 1.5km 그럼 높은 거잖아.
돼요. 근데 여기 무릉계곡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들어오자마자 계곡길이 예쁘게 흐르고 있어가지고 시작과 동시에 힐링을 받고 이제 치고 올라가야죠.
네. <laughs> 그러면 저희는 차분하게 베틀바위 전망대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표지판. 이제 매표소에서 400m 정도 올라왔고요. 베틀바위까지는 1.2km 남았습니다. 올라온 동안은 무난한 등산로였어요. 오르막이 살짝 있긴 한데 심하지 않은 경사도여가지고 쉽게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자갈돌들이 보이니까 등산화 신고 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이제 베틀바위를 향해서 좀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표지판을 지나고 깔짝 평길로 이어지다가 지그재그로 해서 언덕길로 올라갑니다. 아마 경사가 좀 심할 것 같긴 한데, 표지판 또 있네? 벌써? 베틀바위까지 1km. 여기 계속 지그재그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나 봐.
이제 손에 좀 열이 나기 시작합니다.
열심히 해서 또 올라가 봐야죠.
네. 베틀바위 전망대가 1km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laughs> 이제 조금 숨이 차고 이제 몸에 열이 나기 시작했어요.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그재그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올라가는 길인데 길도 좀 많이 험해졌어요. 바위길이어가지고 조금 집중을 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으쌰.
장난 아니죠? 여기 봐봐.
오! 뭐야?
저기 흰색으로 된 데가 물이 원래 흐른대.
물길이야? <gasps> 우와, 되게 신기하다. 어떻게 저 가운데만 딱 저렇게 바위들이 있을까? 이 두타산의 베틀바위가 그렇게 예쁘다 그래가지고 요즘 인기가 한창인데 저희 구독자분들도 1위로 찍어주신 산이라 저희 기대가 됩니다. 사실 베틀바위 산성길이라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 쉽게 갈 줄 알고 고도도 별로 안 높고 뭐 트레킹 느낌 나겠다 싶었는데 <laughs> 천만의 말씀, 어린 반풍어치도 없는 그런 말이었어요. 결코 가벼운 산이 아닙니다. 산성길이라고 <laughs> 얕잡아보지 마세요, 저처럼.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인왕산 산성길 이런 거 아닙니다.
나는 진짜 그냥 트레킹인 줄 알았어. 둘레길인 줄 알았다고. 갖고 아, 오랜만에 휴양 좀 하겠네 했더니 천만의 말씀.
굉장히 산이 두타두타하네요.
두타두타 하다는 건 뭔가요?
아, 그래, 두타두타해요. <laughs> 아까 두타라는 느낌이 되게 좀 세지 않아요?
<laughs>
느낌이? 두타두타, 두타두타한 그런 느낌.
두타. 그래.
산새들은 항상 좀 산 이름을 좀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러게.
그지?
<laughs>
지리산은 또 이제 지리.
<laughs> 너무 너무 중의적인 표현 아니야? <laughs> 지리긴 지리지.
설악산은 그냥 막 설악 이러면서
<laughs>
산 이름이 그 산의 느낌을 좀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해들 온다. 와, 근데 저기 끝에 베틀바위인지 모르겠는데, 아, 뭔가 이렇게 산성이 보입니다. 진짜 멋있다. 아, 큰일 났다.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따뜻해가지고 패딩이 조금 무색하네요. 표지판. 표지판이 되게 잘 돼 있다. 등산로를 최근에 개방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0.2, 0.3마다 계속 있네. 베틀바위까지는 이제 0.8 남아있습니다. 현재 고도는 346m. 저희는 그러면은 계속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르던 도중에 너무 멋있는 풍경을 봐가지고 지금 좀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만경대 고적대가 보이는 그 절벽 쪽인데, 우와, 그 계곡길이랑 너무 아름다워요. 어떻게 나무들이 빽빽하게 있지 않고 중간중간에 저렇게 절벽들이 멋스럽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이 11월 15일인데 바람이 왜 이렇게 산들산들하지? 그지? 여기만 봐도 이렇게 좋은데 베틀바위로 올라가면 얼마나 더 멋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부지런히 올라갈게요.
이제 표지판이 나왔는데 올라가는 길과 내려가는 길로 나눠지는 그냥 길입니다. 현재 고도가 380? 여기 근데 이번엔 좀 오는 길에는 좀 view가 좋았어.
베틀바위를 보여주기 전에 일단은
약간 입가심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디저트는 먹고 난 다음이지.
아, 그러네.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나.
전체 요리.
<laughs> 그러네.
아, 멍청이.
그렇습니다. 가시죠.
<laughs> 여기 계속 올라가다가 오른편에 굉장히 아름다운 절벽길들이 보입니다. 일부러 만들려고 해도 저렇게 멋있게 못 만들 것 같은데. 와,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산속에서 느끼는 이런 자유로움과, 아, 나 말하고 있어. 산속에서 느끼는 이런 자유로움과 깨끗함과 이런 편안함. 그래서 계속 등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 등산을 하시는 이유는?
이유가 있으면 안 되지. 등산 이유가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소나무가 진짜 멋있어요. 산세만 보면서 갈 게 아니고 이 나무 위에를 좀 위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위 보면 이게 삐쭉삐쭉 쭉쭉 올라가 있는 게 아, 진짜 멋있다.
그니까.
근데 소나무들이 진짜 멋스럽습니다.
그러네. 진짜 멋있네.
가보시죠.
네. 갑시다.
약간 오르막길을 올라오면 내리막길이 또 시작됩니다. 내려가는데 길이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오르막길이랑 내리막길을 분리시킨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좁죠? 길이 굉장히 좁아서 올라가는 곳과 내려가는 곳을 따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 오! 야, 이거 여기, 오, 장난 아닌데? 이거 위에 봐, 위에. 벌써부터 이렇게 막 뭔가 이게 포텐이 터지네. 빵빵 터져준다. 여기는 산이. 이야, 기똥이네, 기똥이. 뭐가 찬다? 기똥이 찬다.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어. 산세가 멋있어. 저긴가 보다.
500m 남았는데?
마지막에 그 계단길 있다고 그랬어.
아니, 500m 남았어.
그지? 똑같은데? 그렇다고 하기엔 너무 가깝지?
응.
너무 쉽지, 그러기엔.
좀 더 가야 될 것 같아.
그지? 너무 쉽지? 갑시다, 그래도. 그래도 멋있을 것 같아.
<laughs>
가시죠.
이제 저기 베틀바위 전망대로 올라가는 계단을 앞두고 있는데 높다. <laughs> 오늘은 나를 낮추는 하루 되세요.
으쌰, 으쌰. 오, 경사가 상당히 가파른데요? 하지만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진짜 완전 다 새거.
그러니까.
우와, 심하게 새거. 먼지 하나가 안 꼈어. 어우, 어우, 어이구. 이 경사가 계단이 되게 높아요. 이 계단 턱이 상당히 높은데요? <laughs> 한 걸음씩 가야 될 것 같아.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계단 턱이 굉장히 높아요. 진짜 높네.
높지?
<laughs> 진짜 높다. 오, 장난 아닌데?
난 한 걸음씩 올라가고 있어.
야, 보통 두 계단인데?
짧고,
짧고 높게 해야 돼가지고.
그러던 것 같아.
어우, 야, 오늘 코스 중에 제일 힘드네. 맞네. 베틀바위 전망대.
도착입니다.
알았다. 베틀바위 전망대. 아, 도착했습니다.
멋있다! 와! 어떻게 저렇게 쫙쫙쫙 뻗어 있을까? 그럼 저희는 한번 드론 좀 날려볼게요.
사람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돼.
아, 저희는 이제 여기 베틀바위의 전망대에서 view를 굉장히 잘 봤습니다. 드론 날려봤는데 여기 장애물이 많아가지고 드론 초보라 찍긴 찍었지만 아쉬움이 좀 남는, 좀 더 연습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여기 바위가 굉장히 커가지고 한눈에 안 들어와요.
엄청 커요.
그죠? 한눈에 안 들어오고 카메라로도 한 번에 안 들어와요.
응, 응, 응. 응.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응.
여기 도착하시면은 저기 아래 데크 맨 아래 베틀바위 전망대가 있어요.
응.
거기서 좀 잘 보이기 때문에 거기서 찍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그 사람 모습 닮은 바위도 있어요. 그래서 저기 잘 보시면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 아니요, 사람 서 있는 것 같아.
그거 좀 억지 아닙니까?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이제 미륵바위로 이제 올라갈 건데 거기까지만 올라가면 오늘 경사진 곳은 거의 다 끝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벌써?
여기 없어요. 여기 오늘 우리가 두타산을 갈 게 아니어가지고.
아, 좋구만. 네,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저희 여기서 이제 한번 미륵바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하시죠.
전망대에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경사가 좀 가파릅니다. 경사가 좀 가파르고 베틀바위까지 0.2km 남았다고 나와 있는데 그 위에 이제 미륵바위가 있어서 그쪽을 지나갈 것 같아요. 미륵바위 이후부터는 크게 조망터를 찾으려면 이제 저기 무릉계곡 쪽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산성터 이쪽에서 충분히 즐기고 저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즐겨야 됩니다. <laughs> 계단 또 나왔네. 계단도 잘 해놨고.
여기는 턱이 안 높아요.
여기는 턱이 안 높네. 아, 저기 높은 것 같은데, 저기 끝에는. <laughs>
뜬다, 뜬다, 뜬다.
찍히고 있습니다.
저희는 베틀바위 전망대에서 여기 베틀바위 위쪽까지 올라왔고요. 미륵바위를 갔다가 잠깐 보고 그 다음에 두타산성으로 가도록 할게요. 미륵바위는 여기서 바로 앞에 있죠. 저기 바로 앞에 있는 것 같다.
바로 옆에 있어요. 멀지 않아요. 그냥 한 20걸음.
<laughs>
20걸음만 갔다가 저희는 저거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두타산성 방향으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두타산성은 여기서 700m.
700m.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진행이 될 것 같고, 그 전에 미륵바위 좀 한번 시원하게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시원하게 봅니까?
아, 바람이 시원합니다.
<laughs> 네, 미륵바위 가볼게요.
아주 좋아요.
여기 미륵바위에 써있는 글귀가 좀 의미심장해. 여기 그 400년 전에 선조들이 써놓은 기행기가 있어. 근데 여기서 나온 말이 400여 년 전에 그분들도 미륵바위를 보았다. 지금처럼 길도 좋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이곳까지 유람하였을까?
옛날에 집신 신고 올라왔을 거 아니야, 산도.
그치?
등산화가 어딨어.
짚신 신고 올라오셨겠지?
다 모든 악조건에서 했겠지 다. 사람의 얼굴이 닮았나?
이거 약간 그런 부처님 면모습 같지 않아? 눈, 코, 입. 그지?
어디서 보면 저거랑 비슷하게?
미륵불, 선비, 부엉이를 닮았대.
잠시만요.
사람이 보기에 따라 다른 것 같아. 신기하다.
저희는 미륵바위를 보고 이제 두타산성길로 가는 길이죠.
맞아요. 미륵바위 쪽에는 미륵바위만 보시지 마시고 그쪽 약간 아래로 살짝 내려가면 큰 바위가 있습니다.
응. 응.
그래서 그 큰 바위로 가면 그 우리 주차장도 나오고 그 다음에 탁 트인 view를 좀 볼 수 있어요.
응. 우리 아까 주차장. 응. 네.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잠깐 들렸다가 구경을 하시고 이제 두타산성 쪽으로 가시면 되는데
네.
경사길이 좀 있네요.
살짝 있어요.
그래서 계속 좀 올라가는데 경사 완전 심하진 않아요. 완전 심하진 않고 보통 산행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응. 네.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계속 올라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수도골이라고 나오는 삼거리가 나옵니다. 이쪽 산성길로 가려면은 수도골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뒤쪽으로 올라가시지 마시고 이쪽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럼 저희는 수도골 방향으로 계속 가볼게요. 갈림길에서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계속 하산길이고 지그재그로 해서 내려가게 됩니다. 경사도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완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려가는데 단풍들이 마르긴 했지만 좀 펴 있는 걸 볼 수 있네요. 마지막 단풍이네요. 저희 내려가고 있는데 숯가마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숯가마터로 얘기할 것 같으면
<laughs> 네. 기대된다. 해보세요. 네. 네. 이수가로 얘기할 것 같아.
이 둥글게 쌓여있는 돌탑 안에 숯을 만드는 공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왜 이게, 그니까, 그거 진짜 이상하다.
산에 있나? 왜냐면 우리 선조들은 지혜가 있었습니다. 허준 그런 거 보면 숯 만들 때 이렇게 막 아궁이 이런 데다 막 하더라고.
아, 허준까지가? <laughs> 한 20년 다 돼가는 드라마. <laughs> 정강이 아저씨. 숯을 만들어서 가볍게 한 다음에 갖고 내려간다.
그럴 수 있지.
그거 좀 이해가 간다. 하지만 정확한 정보를 아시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여기 이제 두타산 3.6km 남았어.
우린 두타산성으로 가야 돼.
우리 산성으로 가자. 0.5잖아.
500m밖에 안 남았네. 아, 두타산도 가고 싶었는데 두타산은 다음에 청옥산이랑 고적대를 한번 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리며 오늘은 두타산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내려오다 보니까 산성 12폭포랑 거북바위 갈림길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쩌. 오. 아, 여기 거북이 있네. 저 아래 거북이. 아, 여기 폭포구나. 엄청 멋있다. 와, 폭폭포가 엄청나게 큽니다. 저희는 지금 내려가서 거북바위랑 산성 12폭포를 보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저쪽이 길이 아니었어요. 저쪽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그냥 보고 다시 이쪽으로 오셔서 반대쪽 길로 가시면 됩니다.
<laughs> 그렇죠. 근데 계곡도 예쁘고 <gasps> 그 옆에 산세?
근데 어우, 산새들이 약간 손오공 나올 것 같은.
이거를
<laughs>
<laughs> 손오공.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었죠.
근데 이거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게 또 좋았어. 거북바위도 갔습니다. 귀여운 거북이.
거북이 진짜 거북이처럼 머리를 요염하게 오른쪽으로 탁 틀었죠.
<laughs>
꼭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아래여서 그냥 무조건 보고 가시는 게 좋아요.
이게 또 등산의 묘미죠.
맞아요.
그러면 저희는 계속 산성 쪽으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이제 거북바위 본대에서 조금만 더 내려오면은 여기 또 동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 조금 더 큰 동물이에요. 바로 곰입니다. 여기도 아주 요염한 곰의 뒤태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아, 여기는 뭐 산을 다 깎아놓은 것 같네요. 야, 멋있다. 아, 여기가 두타산성이구나. 백곰바위. 여기 곰 모양이 있습니다. 엉덩이가 그냥 토실토실하네요. 저희는 여기 두타산성에 있는 백곰바위를 지금 봤습니다. 요염한 뒤태가 아주 아름답고 토실토실합니다.
<laughs> 포동포동 엉덩이.
근데 여기가 view가
너무 멋있어요.
베틀바위 너무 가까이서 봐서 사실은 한눈에 안 당겨가지고 웅장함은 있지만 조금 아쉽긴 했었는데, 여기는 약간 멀리서 그 산맥들을 볼 수 있어가지고 느낌이 좀 다르다고 해야 되나?
그쵸. 그니까요.
뭐가 좋고 나쁘다기보다는 그냥 뭐 좀 느낌이 다릅니다.
관음암이 진짜 아름다워요.
맞아.
와.
근데 저기다 어떻게 지었지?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돌 위에다가 관음암을 지어놨는데, 아무튼 너무 멋있는 view를 여기서 담았고요. 저희는 이제 또 여기서 이제 하산을 할 건데, 아마 무릉계곡 쪽으로는 여기서 계속 이제 하산길이어서 뭐 무리되지 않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그러면 한번 무릉계곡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가시죠.
가보시죠.
네. 저희는 지금 두타산성에서 무릉계곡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아우, 단풍이 너무 예쁘네요. <laughs> 오늘이 11월 15일인데 아직 늦단풍이 있습니다. 사실 단풍잎들이 말라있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깔을 보니까 참 예쁩니다. 와. 지금은 전반적으로 계속 숲길이에요. 크게 어렵지는 않고요. 전반적으로 무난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무릉계곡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이제 하산해서 무릉계곡 관리사무소로 내려왔습니다.
관리사무소. <laughs>
오늘 코스는 어땠나요?
오늘 코스는 명성이 어마어마하던 베틀바위와 두타산성을 봤는데 너무 아름답고 웅장한 그 느낌.
맞아요. 베틀바위 전망대에서는 좀 더 가까이 기암괴석을 볼 수 있는, 그 다음에 두타산성 쪽에서는 좀 더 멀리서 암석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볼 수 있고, 네.
그래서 굉장히 웅장하기보다는 좀 더 광활한 느낌?
네네네. 그 시야가 탁 트여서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사실 저는 베틀바위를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베틀바위도 물론 좋았지만, 그 두타산성, 백곰바위 있던데.
백곰바위.
<laughs> 거기가 너무 좋았어요.
코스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베틀바위로 올라갈 때 깔딱고개 같이 1시간 정도 쭉 올라가긴 하는데 길이 그래도 잘 되어 있어요.
잘 돼 있죠?
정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위험한 수준은 아니고요. 페이스 조절만 잘 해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코스가 짧잖아요.
코스가 짧아요.
오늘 날씨 너무 좋은 날 11월 구독자 선정 산을 오게 돼가지고 굉장히 좋았고, 저희가 마음 먹고 오지 않고서는 볼 수 없었을 텐데 구독자님들이 정해준 산을 이렇게 올 수 있어가지고 저희도 새로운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거 정말 추천하고 싶은 코스예요. 이쪽 두타산을 고민하고 있는 분이라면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냥 오셔서 느끼시면 됩니다.
<laughs>
그럼 저희는 밥 먹으러 가야 되잖아요.
배고파요.
네, 저희 오늘 점심을 좀 빈약하게 먹어서 이쪽 앞에 아침 먹었던 곳에서 닭도리탕 먹을 겁니다.
<laughs> 응. 응. 우!
아침에 식사를 너무 맛있게 해서 여기 또 맛있을 것 같아요.
맛집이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막걸리야.
어때?
맛있어? 나도 먹어야겠다. 닭다리.
<laughs>
맛있네.
맛있지? 맛있다니까?
그냥 막 내달리니까. 바위 크다.
커.
오, 진짜 크다. 칠면조, 칠면조.